찬송가 430장입니다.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잠시 상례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41구역 염규령 공로권사님께서 모친상을 당하셨습니다. 고 박오승 권사님 향년 96세로 2월 6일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유가족으로는 141구역 차녀가 되시는 염규령 공로권사님과 사위가 되시는 김지석 공로안수 집사님이 계십니다.
또 233구역 사녀가 되시는 염여영 권사님과 사유가 되시는 이대한 협동안수 집사님이 계십니다. 빈소는 익산시 하밀백제 장례식장 특 2호실이고 위로 예배가 2월 7일 토요일 오늘 교회에서 오후 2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지는 익산 하늘공원이고 담당 교역자는 1연합의 권교령 목사님, 2연합의 이룽 목사님이 되십니다. 주관은 익산 장동교회에서 주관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와 사역을 위해서, 두 분의 원로 목사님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의 목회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가정예배 활성화를 통해 다음 세대 부흥과 신앙의 계대를 위해서, 노량진 동산 리모델링 공사를 위해서, 교육일보 동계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 전도 선교를 위해서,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 각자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통해 노량진교회가 생명이 풍성한 교회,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외쳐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 주님 찾아와 주시어서 우리 심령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샬롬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복이 임할 수 있는 새벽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우신 두 분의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어디든지 에녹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귀한 목사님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영권과 물권과 신권을 주시어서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목사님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교역자들에게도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세운 우리 담임 목사님 좌에서 우에서 협력하여 할 때에 우리 노량진교회가 생명이 풍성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부흥하는 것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춥습니다. 이 추운 가운데도 교육일부 아버지 수련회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중등부와 고등부 우리 학생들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감기 걸리지 않게 하시고 프로그램마다 은혜와 교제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들려오는 말씀 앞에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귀한 학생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수련회를 위해 수고하고 있는 교사 선생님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육자들에게 하나님 힘 주시고 지혜를 주시어서 어린아이들 학생들을 잘 섬길 수 있는 수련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며 학생들에게는 큰 은혜의 시간, 도전이 되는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민족을 사랑하여 주시어서 이 민족 가운데 역사하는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화합하게 하지 못하고 일치하지 못하게 하는 영들이 떠나가게 도와주시어서 이 민족이 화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 일치 단결하여 하나님과 또한 아버지 다른 나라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이 민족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 나아가 제사장적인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민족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비옵기는 우리 교회 아버지 노량진 동산 소망공원을 리모델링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기도하며 준비했고 또 물질을 들여 준비했습니다. 아름다운 기도의 처소, 만남의 자리, 교제의 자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 친교의 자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중공감사 예배를 준비하고 있사오니 그 모든 순서 순서 계획할 때 하나님 지혜 주시어서 잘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노량진 동산 올라갈 때 내려갈 때 한 건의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도와주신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병상에 누워 계신 환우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여호와 라파이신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덧입혀 주시며 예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안찰하여 주시어서 병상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참된 소망이 주님인 줄 알고 주만 바라볼 수 있는 그 현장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5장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면에 있습니다. 이제 창세기 5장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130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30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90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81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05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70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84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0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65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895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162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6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아멘. 앤드류 블랙우드라고 하는 유명한 설교자는 부모가 자녀에게 남길 수 있는 고귀한 유산 가운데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첫째는 좋은 추억, 좋은 습관, 그리고 둘째는 좋은 습관, 그리고 셋째는 좋은 이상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실 어릴 적 좋은 기억은 정말로 좋은 자산이 됩니다. 왜냐하면 좋은 기억은 자녀들에게 있어서 건강한 미래, 또한 좋은 미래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좋은 습관과 좋은 이상도 자녀들에게 있어서 매우 유익한 유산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유산으로 남겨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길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축복의 유산을 남겨야 됩니다. 창세기 5장 2절에 보게 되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5장은 창세기 3장과 4장 다음에 나오는 장입니다. 제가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은 일명 타락장이라고 부릅니다. 3장에 보게 되면 인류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이 범죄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왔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이 3장과 4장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5장이 들어서 새로운 역사가 전개가 됩니다. 그 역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제일 첫 번째로 천명하셨던 말씀이 오늘 5장 2절에 보게 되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여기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인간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축복의 의도는 폐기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처음으로 하셨던 행동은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어놓으시고 맨 처음으로 천명하셨던 일은 그들을 축복하셨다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메시지는 인류 역사를 통해서 반복되어지는 메시지이고 또 이 메시지는 지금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변함없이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어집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이 축복의 유산을 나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인 자녀들에게 믿음으로 계승해 나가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절대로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는 경건의 유산입니다. 오늘 본문 5장 1절에 보게 되면 아담 자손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라고 시작되며 그 다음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모양대로 지었다라고 하는 말은 창세기 1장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이 5장에 들어서 다시 강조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피조물과 구별되는 독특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모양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요소를 한마디로 축약을 하게 되면 경건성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담도 하나님의 모양을 전달하기 위해서 셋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대로 아담에게는 셋 말고 첫 번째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가 누구이죠? 가인이었습니다. 이 가인은 죄를 범했고 살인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망가뜨렸고 하나님의 경건성을 망가뜨렸던 자가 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셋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심으로 인해서 경건성을 잇게 했고 경건성의 대표가 되는 계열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를 들게 되면 믿음장이라고 불리우는 히브리서 11장을 읽어보게 되면 믿음의 영웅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 누가 있습니까? 셋과 에녹과 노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경건한 사람들 가운데 경건한 자녀가 나왔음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후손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 즉 경건성이 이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때문에 우리들 역시 이 사실을 알고 늘 삶 가운데 경건하게 살고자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만이 나의 후손, 나의 자녀들도 경건해질 수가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영생의 유산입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5장을 읽고 나서 소감을 말하게 된다면 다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아담 족보를 읽었을 때 가장 인상 깊은 단어를 든다고 한다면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족보를 읽어보게 되면 그들의 수명이 굉장히 오래 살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 살았지만 그들은 죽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의 결론은 죽었다라고 맺고 있을까요? 맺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 정점의 인물로서 에녹을 들고 있습니다. 에녹은 죽음을 맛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옮겨갔습니다. 그는 죽음을 극복한 사람이었습니다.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죽음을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에녹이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우리들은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유산을 물려줘야 된다고 봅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동행이라고 하는 말은 걸어 다니다, 산책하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은 우리가 읽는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라고 할 때 오직 두 사람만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분은 노아이고 한 분은 에녹이었습니다. 창세기 6장 9절에 보게 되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동행했던 인물은 노아와 에녹 두 사람뿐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육신이 죽지 않고 승천한 사람도 성경에 보게 되면 오직 두 사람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분은 엘리야고 또 다른 한 분은 에녹이었습니다. 그러나 300년 동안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자는 에녹 한 사람뿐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렇듯이 성경은 의롭고 경건하게 온전하게 살아냈던 사람을 찾아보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에녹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을 했을까요? 이상하게도 성경에는 그의 행적이 별로 없습니다. 유다서에서 잠깐 언급을 하다가 그에 대한 기록이 별로 없습니다. 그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오직 자녀들을 낳았다는 기록밖에 없습니다. 이로 보건대 이 에녹이라고 하는 인물은 300년 동안 지극히 평범한 나날들을 보냈음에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성인이 되어 장가를 들어 한 가정의 평범한 남편이 되었고 또한 가장으로서 자녀를 낳고 기르며 저들을 먹여 살기에 골몰한 인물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에녹이라고 하는 인물은 경건한 수도자처럼 집을 떠나 홀로 수도에만 전념했던 사람이 물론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오늘날 모든 가장들처럼 수고와 시험을 같이 당했던 한 인물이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에녹이라고 하는 인물은 밤낮 수고로이 일을 했던 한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특별하게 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평범한 일상생활 가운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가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들에게 경건하고도 엄숙한 형식도 필요하지만 그 어떠한 형식보다도 그 어떠한 경건성보다도 더욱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동행할까가 더더욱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에녹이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요 대표적인 사례가 된다는 것입니다.
추측하건대 이 에녹이라고 하는 인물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이렇게 살아냈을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먹을 양식을 주었을 때 그냥 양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일용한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자녀들에게 나누어 줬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행동이 경건인 것입니다. 이런 행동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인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는 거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이고 그것이 에녹이 추구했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에녹이라고 하는 인물은 지극히 평범했을 뿐만 아니라 미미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4장 16절 이하에 보게 되면 가인의 아들이었던 에녹은 큰 성을 쌓아서 그 성을 에녹성이라고 불렀고 자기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또한 야발이라고 하는 인물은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됩니다. 또한 유발은 수금과 퉁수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또한 두발 가인은 고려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에녹이라고 하는 인물은 이렇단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는 야발과 같이, 그는 유발과 같이, 그는 두발과 같은 여러 가지 기능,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게 되면 이 에녹이라고 하는 인물은 아주 보잘것없이 아주 미미한 인생을 살았던 인물임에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중에도 그는 어떠한 인생을 살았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를 평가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동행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때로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이 기도는 틀린 기도는 아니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머리는 좋고 꼬리는 반드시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비록 남의 눈에 나타나지 않는 미말에 속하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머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두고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꼬리가 되어 에녹과 같이 주를 기쁘게 하고 주를 동행하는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 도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동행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 의미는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우리도 거룩해지는 것이 동행의 의미가 있습니다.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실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실 수가 없습니다. 빛과 어둠은 공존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길 원하신다고 한다면 죄를 포기하시길 바랍니다. 죄의 자리에서 떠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거룩을 추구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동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에녹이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들 역시 그러한 삶을 살아내시길 바라고, 더 나아가서 나뿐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런 삶을 추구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신앙으로 양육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에녹이라고 하는 인물은 그다지 뛰어난 인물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으로 살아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위대해지기보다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어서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헌금 드리신 분들 기억하여 주시어서 그들의 기도 제목도 하나님의 선하신 때에 반드시 응답받을 수 있는 기도 제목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충성 봉사하시고 수고하셨던 분들의 노고를 기억하여 주시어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함께 깃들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길 소망하옵고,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